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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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벵에돔이다!
아, 크다, 그래도 크다.
좋아, 좋아, 좋아!
수근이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수근이도 잡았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오, 쭉발, 오! 오, 쭉발, 오! 오, 새끼야! 오, 새끼야! <laughs> 아유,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잘한다. 아, 크다, 그래도 크다. 크다, 크다.
수근이 말해!
아, 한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게 애기라고 했어요. 난 모르겠어.
야, 빨리 갖고 나가서 보여줘.
오, 기분 좋아.
아, 일단 맞아 죽을 일은 없지.
아유, 쑥스럽네요. 아이고야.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좋아.
아, 른돌아! 른돌아! 마지막!
야, 좋아, 좋아.
아, 형님. 예뻐요. 아,
왔다, 형님 축하드려요. 아, 이쁘긴 얘가 제일 이쁘다.
얘가 예쁘네요. 뭐 이렇게 막 저거는 없는데.
아니, 저기 등에 은하수가 박혀 있어. 너무 이쁘다.
수근 참돔 51.
아, 대박이야. 이게 지나갔어 벌써. 아까 물 쓸 때 막. 바로 그냥 나왔어야 돼.
와, 왔다, 이거.
있다,
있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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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때, 이때, 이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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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조금 빨리 쭉 당겨.
좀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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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완전히.
거기 다 왔어. 수근아 다 왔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녀석.
나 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와, 했습니다, 그래도. 아, 선생님. 그래도 하나 했습니다.
아이, 좋았어, 수근아.
얘 진짜 예쁘다, 근데.
탈출했는가 보다.
내 눈썹에 화장한 것 같지 않아요? 파란색으로? 마스카라. 어우, 예뻐.
오, 이 자식 봐라. 오, 이거 봐라.
오오오오.
봐라. 오, 이거 봐라.
오오오오오.
오, 이거 봐. 꼼짝을 하네.
3인 것 같아. 6 넘는 거 아니에요, 형님?
참돔 육자 이상 확보했습니다.
와.
육자, 육자, 육자.
참돔 같은데.
치 나온다.
참돔 6짜리.
아, 보인다. 아, 보인다. 아, 보인다. 아, 보인다.
멀리서도 느껴지는 녀석의 웅장함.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거? 야, 벵에돔이다! 와! 야, 벵에돔이다! 와! 와, 벵에돔!
긴 꼬리다, 긴 꼬리다. 긴 꼬리다. 우와!
와! 와, 벵에돔! 우와!
우와! 3자 넘었어.
4자, 4자. 길꼬리 4자, 4자, 4자.
예! 우와! 덕화 형님!
엄청 커, 엄청 커.
와, 긴 꼬리야?
와! 엄청 커, 엄청 커.
와, 긴 꼬리야?
와! 야! 야, 엄청 커.
덕화 형님!
와!
야, 나 참돔인 줄 알았어.
야, 엄청 커.
와, 와, 엄청 크다.
있잖아요. 우도에 벵에돔 산다.
킹더커! 길거리 벵에돔! 42!
왔어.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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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제대로 던지던데.
왔어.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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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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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온다니까 지금.
뭐야, 뭐야?
돌돔이야! 뭐야?
뭐야, 뭐야?
돌돔이야! 뭐야?
긴꼬리! 뭐야, 뭐야?
돌돔이야! 뭐야?
벵에돔!
벵에돔!
뱅에, 뱅에, 뱅에.
뺑기를 지켰다! 야, 뜰채 누구야?
뜰채, 뜰채, 뜰채.
부감독!
구피디!
뜰채요!
부감독 밥 먹고 있는데.
야, 구피디 빨리 해! 이거 뜰채를! 구피디야! 사랑하는 구피디야! 이거 좀 올려야 돼. 나 왜 그래 뜰채 짜부는 걸 가져왔어? 나 왜 그래 뜰채 짜부는 걸 가져왔어?
짧아요.
아, 긴 거 있더만!
오, 좋다. 이쁘다.
됐다.
아유, 아유.
봐봐, 된다니까.
해냈다!
이경규.
야, 경규 형 지켰네.
혹시라도 나갈까봐.
이경규!
뱅이야.
예, 축하드려요.
뱅이야.
지켜드려요.
아, 세상에.
아유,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아, 축하드립니다.
뱅이!
형님, 해냈어요. 형님.
파이팅!
양사방에서 해냈어요, 형님.
최고야.
아, 뱅에.
아, 잘했다, 잘했어.
뱅에 42, 4, 50.
45.
자, 이경규. 벵에돔 33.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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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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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마무리 1등.
Good.
오, 야, 힘 쓰는 거 같은데?
아, 요거는 괜찮다. 요거는 괜찮네.
오, 야, 힘 쓰는 거 같은데? 야, 힘 쓰는 거 같은데?
참돔 같다. 그지? 참돔 같지?
오!
참돔 같다. 그지? 참돔 같지?
오!
좋아.
참돔, 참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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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쓰는 거 같아.
요거는 참돔 같아.
응. 참돔 같아.
요거는 참돔 같아.
참돔 같아.
자, 주변에 조금 엉킵니다. 요거 안 감아주면 앞에 거 누군지 모르겠다. 내가 이쪽으로 빼야 되겠다. 거기.
오.
참돔!
와, 와, 와. 참이다, 참. 참이야.
참이야, 참이야.
참이야, 참이야, 참이야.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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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와! 와! 와!
박진철! 박진철!
와, 크다!
에이, 전부 다 알겠어.
와, 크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이스.
야, 좋아!
좋아, 참 나왔다.
오, 진철이요. 멋지, 멋지. 박진철 멋지.
아, 이뻐.
오, 크다.
멋있어, 멋있어. 아, 역시.
이뻐, 아주 이뻐.
아우.
야, 이쁘다.
야, 이쁘다. 영롱하다, 영롱. 첫 대상어종이에요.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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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좀 늦게 시작된 맛은 있습니다만.
이뻐요, 이뻐요.
우도 첫 대상어종 미라클 참돔 So gorgeous!
박진철, 우도 첫 대상어종 참돔 49.
히트.
히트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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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나 봐, 나오나 봐.
맞아, 맞아, 맞아.
오.
뱅에다. 뱅에.
오, 힘쓴다.
뱅에!
오, 힘쓴다.
뱅에야.
뱅에!
오,
뱅에야. 뱅에, 뱅에.
벵에돔!
에?
뱅에!
와.
축하, 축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킹태곤!
뱅이에요!
야, 역시 이 배우 진짜, 어?
야, 해주는구나, 뱅이!
드디어 뱅에 보여주네. 드디어 뱅에 보여줘.
야, 이 배우.
긴꼬리에요.
아, 하는구나, 하는구나.
일반이에요.
일반.
일반인데 뱅에 드디어 보여주네.
네. 자, 32단으로 황배치입니다.
살짝 안 될 수도 있겠다.
애매하다.
애매하다.
오, 오,
어?
응.
오, 오.
어?
응. 야, 잘 해봐 좀.
뭐. 킹태곤, 벵에돔 29.5!
아유, 아까비!
만세!
29.5!
아유, 아까비!
만세!
아까비.
배지는 지킨 거 아니야?
아, 아까비.
아, 형님 멋있습니다.